50대 이상 절대 하면 안 되는 운동 습관 5가지. 운동이 건강을 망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핸드폰을 두 번 톡톡 누르면 건강한 삶이 이어집니다. 1. 준비 운동 안 하고 바로 시작하기. 관절과 근육이 굳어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움직이면 삐끗, 부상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부터 시작하세요. 2. 젊을 때 하던 고강도 운동 무리하게 따라하기. 50대 이후엔 심장과 관절이 예전 같지 않아요. 무리한 웨이트, 달리기가 오히려 독입니다. 3. 아픈데도 참고 운동하기. 운동하면 낫겠지라는 생각 진짜 위험합니다. 통증은 멈추라는 신호입니다. 4. 계단 오르기, 화장실에서 운동하기. 50대 이후 가장 흔한 게 낙상사고입니다. 한발서기, 요가, 걷기 운동으로 균형 감각 꼭 길러주세요. 5. 매일 똑같은 운동만 반복하기. 근육이 불균형해지고 관절도 한쪽만 혹사당해요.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스트레칭 골고루 해야 합니다. 50대 이후 운동은 잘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